네, 안녕하십니까. 바른정보통신입니다. 자, 오늘은 메모리 캠코더 sp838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메모리와 디자인이 완전히 똑같고요. 사용 방법 또한 굉장히 간단해서 요즘에 아주 많이 나가고 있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품을 잘 보시면 이제 우측편에 스위치가 3개가 있고요. 여기 동작 모드를 확인할 수 있는 램프, 그리고 영상을 저장할 메모리. 예. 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장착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이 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살짝 요 대각선 방향으로 넣듯이 넣은 다음에 이렇게 꾹 넣어 주시면은 쉽게 메모리가 들어갑니다. 자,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메모리를 뺄 때는 여기를 받치고 이렇게 힘을 줘서 빼면 바로 빠지고, 넣으실 때는 살짝 대각선 방향, 이렇게 해서 하면 잘 들어가죠. 자, 촬영을 하실 때는 이 메모리를 다시 닫고 한번 저랑 같이 천천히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버튼 3개 중에 가장 끝부분에 있는 on off 스위치를 꾹 누르시면 여기 파란불이 들어올 거예요. 자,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가 제 전원이 켜져 있고 대기 모드 상태인데, 자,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꾹 누르셔야 돼요. 한번 누르시는 게 아니고, 자, 꾹. 네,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파란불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가 촬영을 할 수 있는 촬영 모드, 이쪽 편이 녹음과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모드. 그래서 이 녹음 모드를, 녹음 모드가 아니라 이제 동영상 촬영 모드를 한번 누르시면 이제 불빛이 깜빡깜빡거리면서 동영상이 촬영되기 시작합니다. 자, 한번 눌러보면 불이 깜빡깜빡거리다가 꺼지죠. 이게 동영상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네. 다시 영상을 종료하고 싶을 때는 다시 한번 이 비디오 스위치를 눌러주시면 촬영이 종료가 되면서 파일이 저장이 되죠. 그리고 다시 대기 모드 상태. 그리고 끝에 스위치를 한번 누르시면 사진이 촬영이 되고, 이 버튼을 꾹 누르게 될 때는 녹음 모드가 되는 거죠. 저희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 녹음기처럼 사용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자, 이 제품을 한번 살짝 누르면 네, 사진 촬영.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음성 녹음. 그리고 이 제품 중에 또 장점이 모션 감지 기능이 있는데, 자, 모션 감지 같은 경우는 이제 비디오 버튼, 아까 동영상 촬영 그 스위치를 한 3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사람의 움직임이 감지가 될 때만 촬영을 하는 모드가 되는 거죠. 자, 한번 꾹 눌러 보겠습니다. 네, 불이 깜빡깜빡 거리다가 예, 들어오죠. 이제 이 상태가 바로 동작 감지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에서 다시 적외선 촬영을 하고 싶을 때는 아까 우리 녹음 스위치 있죠? 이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면 바로 적외선 촬영 모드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일반 동영상 촬영이고 여기 상태에서 얘를 한번 눌러주시면 네, 여기 적외선 레이저가 나오면서 적외선 촬영이 시작이 되는 거죠. 네, 다시 동영상 촬영을 종료하고 싶을 때는 다시 동영상 버튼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아까 적외선 촬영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예, 적외선 촬영이 종료가 되는 거고, 네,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촬영 종료하겠습니다. 네, 동영상 버튼을 누르면 다시 파란불이 들어오면서 대기 모드 상태가 되고 촬영도 종료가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만 할 줄 아시면은 뭐 녹음기에 대해서, 이 SP838의 제품에 대해서는 다 배우신 거고요. 아마 이 영상이 조금 빠르게 진행이 돼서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신 분들은 바른정보통신에 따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뭐 전원을 끌 때는 이 버튼만 꾹 눌러주시고 예, 기계를 꺼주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sp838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처음에는 조금 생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고객님들께서 이제 이 제품에 능숙해질 때까지 친절한 상담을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기계치라고 하더라도 걱정 없이 바른정보통신에서 제품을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